두 개씩 올라가나?
내가 보라색으로 할 건데.
한나가 보라색에. 야, 잼보다 더 맛있어.
아니, 나 보라색으로 할. 이렇게 바꿔. 뭐야.
만두 봐봐. 맞아.
아이킹이랑 주주랑 사샤가 있어야 하는데.
그죠? 이렇게?
오, 잘했어.
이렇게 닦았네.
<laughs> 잘했어.
담아서 가. 우린 누가 뭐라 해도 정말 예뻐. 난 뭐라 해도 정말 예뻐. 아나 그래? 누가 뭐라 해도 우린 정말 예뻐.
이거를 찢어서 여기 넣어야 돼.
이렇게.
어, 그래도 넣어, 여기. 먹기 좋게.
먹기 좋게?
응. 응.
안 그러면?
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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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! 엄마, 이거가.
응? 다 익었어?
엄마.
자, 이제 계란 올리고 햄 올리고 뜨거우니까 조심. 토마토는?
토마토?
응. 몇 개 올릴까?
토마토는 2개.
그 다음에 이거 상추는?
상추는 2.
응. 더 올릴까?
아니, 이 정도는 돼.
조금 뿌리고.
그리고 닫아?
어, 닫아 이제. 그러면 완성!
아빠가 만든 샌드위치를.
아빠 만든 샌드위치?
어.
그건 없는데?
근데
응.
엄마.
한나랑 같이 만들어서.
더 맛있다.
<laughs> 맞아.
이렇게 맛있다. 반짝반짝 빛난 아름다운 손에 예뻐.
뭔가 해, 한나야. 아.
얘들아, 잘 놀고 있죠 마. 상추
상처 났어? 울진 않았어?
내가 공부 붙여줬어.
나가?
응, 응, 네.
어, 잘했네. 음.
자.